안녕하세요, 박민입니다.
안녕하세요, 박예람입니다.
네, 오늘 이 프리맨틀에 와가지고 두 가지 문장 정도를 이렇게 써봤잖아요, 직접.
네.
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우리 게임장에 갔잖아요. 게임장.
네.
게임을 빼놓을 수 없죠. 게임장에 가서 그 10센트, 그러니까는 100원을 좀 충전할 수 있을까 이걸 했었죠.
네.
그때 어떻게 얘기했었어요?
Can I charge 10 cents?
맞아요. 필요 없어요. Can I charge 10 cents? 이렇게 얘기했죠.
네.
Can I charge 10 cents? Charge가 충전하다 이런 뜻이죠.
네.
그런 charge라는 단어가 충전하는 거라고는 몰랐죠.
네.
Charge는 들어봤어요, 그 전에?
네.
아, 맞아요, 맞아요. 두 번째 썼던 문장은 우리가 피시앤칩스를 먹으러 갔었을 때 거기에서 뭐를 달라고 했었는데 뭘 달라고 했죠?
컵.
컵. 그래서 그러면 컵을 내가 하나 가질 수 있을까 이렇게 얘기했죠.
네.
그건 어떻게 했었어요?
Can I have a cup?
어우, <laughs> very good. 잘했어요. Can I have a cup? 이렇게 얘기했죠.
네.
그럼 만약에 그러니까 하나 아니고 여러 개를 좀 갖고 싶어요. 그러면은 앞에다가 some이라고 하고 컵이 아니고 여러 개니까 cups 이렇게 하면 좋아요.
네.
그럼 한번 해볼까요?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Can I have some cups?
와, <laughs> 너무 잘했습니다. Can I have some cups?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주문하는 거 아주 잘하는 것 같은데 가가지고 막 서스름 없이 어떻게 주문하는 거 괜찮아요?
네.
할만해요?
네.
좋습니다. 영어가 어떻게 되는 것 같아요? 어때요?
좀 되는 것 같아요.
좀 되는 것 같아요? <laughs> 오케이, 좋습니다. 다음에 또 우리 예람이랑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바이바이.